세터 선수의 조 TND 축하드리겠습니다.
현대건설 배구단은 한봄고 최서현 선수, 근영여고 서지혜, 일신여상 최호선.
최서현 선수 세터 선수입니다. 아웃사이더 히터 근영여고의 서지혜 선수 포지션과 아웃사이더 히터를 함께 할 수 있는 최호선 선수. 아, 이거죠, 이거죠, 이겁니다. 네, 좋아요. 네, 축하의 박수 보내주시죠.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한봄고등학교 최서현 선수 어머니 기희남이라고 합니다. 아, 서현이 그냥 너무 착하고 항상 열심히 하는 아이였어요. 힘든 거 다 참고 이때까지 와줘서 너무 고맙고 앞으로 열심히 해서 좀 더 자기 꿈을 펼칠 수 있는 선수가 되었으면 합니다.
사실 좀 1라운드는 생각도 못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또 현대건설에서 서현이를 뽑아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너무 기뻤습니다. 저도 <laughs> 예전에 도로공사에서 운동을 했었고 저희 아이도 초등학교 4학년 때부터 운동을 시작했었어요. 근데 작년에 갑자기 서현이 아빠가 돌아가시는 바람에 서현이가 좀 많은 힘든 시기를 보내고 운동도 포기하고 싶었던 적도 있었고 집으로 한번 왔던 시절도 있었어요. 근데 어차피 지금까지 했으니까 포기하지 말고 열심히 해보자고 해서 아마 좋은 결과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서현아, 이제부터는 정말 열심히 해야 되고 엄마가 해줄 수 있는 건 이제 여기서 끝이야. 이제 네가 최선을 다해서 네 이름 석자 빛날 수 있게 열심히 했으면 좋겠다. 사랑한다.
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지명받은 서지혜 선수 아빠입니다. 아이 자랑 같지만 나름대로 혼자 묵묵히 열심히 한다고 믿고 있었고요. 나름대로 열심히 꾸준히 노력하는 선수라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지금도 좀 먹먹한데요. 지혜가 조금 아팠던 시간도 좀 있었고, 이제 그동안 크면서 이제 키에 대한 부담감도 많이 있었는데, 그 아이가 나름대로 이제 극복을 하려고 노력하는 모습이 참 대견해 보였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지명을 못 받다 하더라도 끝까지 장래를 위해서 후원할 다짐까지 하고 있었는데 다행히도 현대에서 지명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지혜가 2학년 때, 1학년 말에 이제 부상을 입었어요. 근데 이제 부상이 있는데도 아픔을 참고서 애가 했더라고요. 근데 그걸 지가, 그 아이가 아니라 의지가 있어서 2학년 때 1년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병원 가서 이제 치료받고 재활하면서 그 기간 동안 그 기간 동안 아이나 부모들도 많이 힘들었어. 지혜야, 힘들었던 시간 다 지났으니까 이제 또 다른 세계니까 가서 선생님들 말씀 잘 듣고 네가 하고 싶었던 배구 열심히 해요. 엄마 아빠가 열심히 응원할게.
안녕하세요. 일신여상 최호선 선수 엄마입니다. 우연히 초등학교 4학년 때부터요. 운동을 시작했는데요. 열심히 했습니다. <laughs> 그동안 힘들었지만 고생 많았고 앞으로 한 걸음 한 걸음 열심히 화이팅 했으면 좋겠습니다. 고생했다. 사랑해. 고마워.
저는 한봄고등학교 세터 최서연이라고 합니다. 1라운드에 이름이 불릴 줄 몰랐는데 불리고 나니까 약간 다양한 감정들이 막 섞이면서 되게 기분도 좋으면서 되게 울컥했던 것 같아요. 저를 믿고 뽑아주신 만큼 팀의 보탬이 될 수 있게 적극적으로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전주 근영여자고등학교 서지혜입니다. 사실 뽑힐 줄 몰라서 좀 깜짝 놀라긴 했는데 뽑히고 나서 이제 보니까 되게 좋았어요. 이제 뽑아주신 만큼 들어가서 열심히 해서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게 열심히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일신여상에서 현대건설 배구단에 지명된 최호선입니다. 다시 해도 돼요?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현대건설 배구단에 지명된 일신여상 아포짓 스파이커 최호선입니다. 저를 믿고 뽑아주셨다는 게 너무 감사했고 기분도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저를 믿고 뽑아주신 만큼 믿음을 줄 수 있는, 그리고 항상 열심히 하는 선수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엄마도 그 배구를 하셨던 분이라서 내 심정도 잘 알고 몸적으로나 되게 심적으로나 힘든 걸 잘 아셔서 잘 케어해 주시고 제가 멘탈이 흔들릴 때마다 운동 선배로서 잘 잡아주시고 해서 앞으로 엄마에게 보답할 일만 남은 것 같습니다.
항상 응원해줘서 고맙고 이제는 잘해서 효도할게. <laughs> 파이팅!
지금까지 잘 키워줘서 이렇게 잘 될 수 있었던 것 같아서 너무 좋고 앞으로는 내가 좋은 모습으로 더 보답할 수 있도록 노력할게. 사랑해. <laughs>